지금부터 voice of axion, 악시온의 소리 방송국 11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VOA, 즉 Voice of axion, 그리고 TV, VOA TV, Voice of axion, 악시온의 소리 방송 제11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블레이즈 파스칼의 호로 바퀴에 대한 내용을 방송해 드렸습니다. 지금 파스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계속하려고 합니다. 이 방송을 청취한 분들이 벌써 여러분이 저에게 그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11번째 방송에는 블레이즈 파스칼은 어떤 사람인가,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분은 프랑스 사람인데 17세기에 살았던 사람입니다. 근데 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3년 돼서 3살 때 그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좀 불행하죠. 그래 아버지가 이 파스칼 말고 또 딸이 둘이 있었어요. 그래서 3남매를 아버지가 도맡아서 길리기로 하고, 그때 당시에 뭐 재혼을 하려고 그러면 이미 한 번 결혼했다가 애기들이 있고 남편이 죽은 경우 그런 여자가 아니면 처녀를 만나서 다시 재혼하기가 어렵습니다. 즉 애들이 있고 상처한 그런 그 남자로서는 처녀 그 여자를 만나서 결혼하기가 사회적으로 어려웠어요. 그리고 이 아버지가 에티엔 파스칼인데 그 아버지는 자식들에 대한 그 교육에 대한 책임감이 강했습니다. 그래서 재혼할 생각을 하지 않고 심혈을 기울여서 자식들을 교육시키겠다 이렇게 생각한 아주 그 선하고 훌륭한 아버지였습니다. 그 파스칼의 아버지 에티엔 파스칼은 세무서 직원으로 근무하면서 낮이나 밤이나 많은 계산을 해야 됐습니다.
그래서 뭐 그 계산하고 틀리면 또 다시 계산하고 뭐 여러 번 무슨 계산하다가 답이 틀리면 어디서 틀렸나 조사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 굉장히 그 숫자 가지고 계산하는 문제로 인해서 고생을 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것을 파스칼이 잘 보았습니다. 그래서 16살인가 아버지가 계산하는데 좀 그 수고를 덜 덜어준다 하는 의미에서 계산기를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1250에다가 1000을 더한다. 그러면 2250이 되겠죠? 우리가 쉽게 얘기하자면. 그러면은 1250이라는 숫자를 누르고 그 다음에는 더하기라는 버튼을 누르고 아래다가 1000 하고서 손잡이를 돌리면 그것이 합해서 2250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. 또 빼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2250에서 1250을 뺀다. 그러면 그 숫자들을 누르고 뺀다고 하는 버튼을 누르고 그럼 아래다가 1250을 하면 그러고선 손잡이를 탁 돌리면 답이 1000으로 나옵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더하기와 빼기 이것만 기계로 할 수 있는 좀 단순한 계산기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의 그 어떤 천재성, 그리고 또 그런 머신 엔지니어링, 기계공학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소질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아버지가 그 아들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. 그리고 파스칼은 뭐 수학적인 여러 가지 공식을 많이 연구했는데, 뭐 수학자죠. 근데 이 파스칼이 그 결정적으로 인류 문화에 공헌한 것은 두 가지를 압력을 재는 겁니다. 공기의 압력입니다. 공기가 무거운 겁니다. 그래서 아래 평지에 있을 때하고 산 높은 데 올라가면 기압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 공기의 무게가 있구나. 그래서 낮은 데로 공기의 무게가 상당히 강해지고 높은 산으로 올라갈수록 공기의 압력이, 기압이 줄어든다. 이런 것이 그것을 공식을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날도 그 천문 기상에서 오늘 기압이 얼마다 하는 그 단위, 재는 단위가 파스칼입니다. 몇 헥토 파스칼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 기상대에서 얘기하는 것은 공기의 압력을 재는 그거 공식이 파스칼이 발견한 거고, 그 다음에는 또 물의 압력이 있습니다. 물 수압, 물의 압력을 재는 거, 수압을 재는 것도 이 파스칼이 연구했습니다. 그래서 파스칼이 생각한 것은 이 공기는 뭐 굉장히 없는 것 같죠. 뭐 손으로 공기를 붙잡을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러나 공기를 밀폐된 공간에 집어넣고 누르게 되면은 그 공기의 압력이 굉장히 강한 것이다. 그걸 알았어요. 그래서 오늘날로 말하면은 공기의 그 힘을 이용한 컴프레서, 응? 그 공기의 힘을 이용해서 뭐를 뚫르고 그러죠. 굉장히 힘이 그냥 그 기계적인 힘보다는 공기의 힘이 세죠. 또 hydraulic pressure, 물의 압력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소위 그 자동차의 브레이크는 오일을 넣어가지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그 힘이 오일을 통해서 브레이크에 전달되는 힘이 굉장히 강해집니다. 유압이라고 그러죠. 유압, 기압과 유압, 이거에 대한 상당한 연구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프랑스에서 만드는 자동차 중에 치트로앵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나라에도 들어와 있습니다. 치트로앵. 그것은 이 파스칼의 유압 방식을 가지고 특허를 냈습니다. 그래서 자동차의 쿠션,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에 쿠션을 위해서 스프링을 금속으로 만들어서 바퀴와 차체 사이에 놔서 그 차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그 운동을, 상하 운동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스프링을 다는데, 파스칼의 유압의 이론에 의해서 피스톤을 달고 그 바퀴와 차체 사이에 유압을, 액체를 집어넣어서 기름이죠. 넣어서 차가 그 액체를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면은 그게 더 부드럽습니다. 그래서 그 치트로앵은 그 바퀴 네 군데 있는데 차체와 연결을 스프링으로 하지 않고 이 hydraulic pressing, 유압 방식으로 했습니다.
그래서 굉장히 그 자동차가 쿠션이 좋죠. 그리고 또 자동차가 높은 데서 아래로 내려가면은 앞에가 굉장히 내려오고 뒤가 들리니까 탄 사람이 불안합니다. 그런 경우 손잡이를 작동하면은 그 액체가 앞에 있는 피스통으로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앞에가 이렇게 들리고 뒤는 내려온 상태에서 하강합니다. 그럼 훨씬 안전하게 차가 내려가죠. 그 다음에 올라갈 때도 높은 데로 올라갈 때는 그 뒤에 있는 피스통에다가 액체를 많이 집어넣어 가지고 뒤가 이렇게 들려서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안전한 느낌이 있죠. 이제 이러한, 그리고 또 사람이 5명 타고 트렁크에 짐을 가득 실으면 차가 내려옵니다. 내려오게 되면은 아래에 무슨 뭐 돌이 있다든가 그러면 차체가 부딪히게 됩니다. 그런 경우 또 손잡이를 눌러 작동하면 4개의 피스통에 그 액체가 많이 들어가면 차체가 위로 상승합니다. 그래서 사람이 많이 타고 짐을 완전히 실어서 차가 무게가 있어서 차가 내려앉았을 때 그것을 사람이 안 타고 짐도 실지 않았을 때 높이로 액체를 넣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러한 모든 것이 그 파스칼이 생각한 유압, 이런 걸 가지고 특허를 냈어요. 그래서 시트로엥 자동차는 굉장히 그 시승감이 좋습니다. 이 파스칼 얘기에서 이 파스칼이 결정적으로 기압을 재는 문제와 수압, 그 액체의 압력 이런 거를 통해서 소위 그 hydraulic pressure, 그 다음에 air pressure 이런 거, 공기의 압력, 또 물의 액체의 압력, 이것을 이용해서 모든 그 공작 기계를 만들면은 우리가 원하는 일이 그냥 메커니즘으로만 된 것보단 수월하고 효과가 있을 것이다. 이런 생각을 그 파스칼이 10대에 했습니다. 대단한 사람이죠. 뭐 그건 그런 엔지니어고 무슨 그런 과학적인 이야기고 또 계산기도 만들고, 근데 또 수학을 그런 뭐 삼각형이나 원추의 그 모든 구조를 가지고 굉장한 이 지구 과학에 응용할 만한 공식들을 많이 알아냈습니다. 파스칼이.
그 수학적인 기하학적인 그런 분야에 공적을 세운 건 말할 것도 없고, 굉장히 그 소위 오늘날 계산기라고 하는 컴퓨터 그런 거의 그 시작이라고 볼 수 있죠. 사람이 손으로 계산하던 시대에 뭐 기계를 이용해서 비록 덧셈과 뺄셈만 하는 것이지만 그러한 기계를 만들었습니다. 나중에는 라이프니츠가 곱셈과 나누기까지 가감, 승제, 넷을 다 기계가 할 수 있는 것을 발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파스칼이 그 라이프니츠보다 앞서서 자기 아버지의 세무 계산하는 일을 도와주기 위해서 계산하는 기계를 만들었다. 이런 말씀도 드리고, 지금 여기에 그 사진을 제시했습니다. 사진에는 아주 그 31살인가 32살 때 모습을 누가 그렸는데 그 코트를, 외투를 굉장히 비싸고 고급 외투를 입었습니다. 근데 그 외투 안에 안감에다가 자기가 글을 써가지고 그것을 바느질해서 붙여놓고 항상 코트를 입을 때는 그 안에 글 쓴 내용을 생각을 했다. 이런 겁니다. 근데 오늘처럼 무슨 뭐 휴대폰으로 사진 찍고 무슨 사진기가 있고 그랬으면은 파스칼이 죽고 난 다음에 그 코트의 그 안감에 붙여놨던 그 모습을 그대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. 그런데 그때 당시는 그림을 그려야만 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림을 그린다고 하는 것은 사람을 주로 그렸습니다. 그 옷을 그린다고 사람이 입은 옷, 사람이 인물이 중요하니까 옷이라든가 모자라든가 뭐 구두라든가 그런 것을 사람을 그리기 위해서 함께 그렸습니다. 그러나 뭐 외투라든가 신발이라든가 뭐 이런 것을 별도로 그림을 그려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경비를 들여서 그 외투의 안감에 무슨 종이에다 글씨를 썼다 하는 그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 건 없습니다. 사진기가 있어서 사진을 찍었을 텐데, 그래서 이제 그 안감에 있는 그 종이장은 뗐어요. 떼고 그 내용은 손으로 친필로 쓴 것은 보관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사진은 그 자기가 항상 입고 다녔던 코트, 바로 이 코트입니다. 이 사진에 있는 아주 비싸게 보이는 코트 안감에다가 자기가 무슨 글을 쓴 그 종이장을 바느질을 해서 부착하고 항상 그 코트를 입을 때마다 그 내용을 생각을 했었다. 이런 겁니다.
오늘 블레이즈 파스칼에 관한 좀 그 파스칼의 생애와 파스칼이 어떤 사람인가 그를 소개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오늘의 방송을 마칩니다. 다음번 방송에 그 파스칼의 그 외투 안에 부착했던 그 메모, 그 내용에 대해서 다음 방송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만 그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